안녕하세요. 오늘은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건데 지금 준비물을 다 못 챙겼어요. 그래가지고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 하면 됐다. 다, 다 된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수제 네루네루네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우드락 본드를 하다가 물풀을 넣어가지고 이 물풀 있는데 물풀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돼가지고 망쳐가지고 영상을 안 올렸거든요. 이렇게 뭔가가 뭉쳐가지고 안 했어요. 네, 그럼 준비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점. 네, 잠시만요. 아, 네. 천사점토, 물감 레드, 그러니까 분홍색도 되고 빨간색도 되고, 이거 틀, 이, 여기 있는 딸기 토핑, 그리고 통딸기 토핑, 으차, 그리고 이거 짤주 생크림 네, 있으면 되고요. 그 외에 준비물은 제가 한번 알아서 볼 거고요. 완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따가 케이크를 넣어놓는데, 어, 이거는 예전에 했던 거 이건데, 어, 케이크 이걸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다지 예쁘진 않지만 일단은 만들어 볼 거고요. 왜 이러니? 이 와플도 만들었었는데 망쳐가지고 안 올렸어요. 그쵸. 네, 다 소개했죠, 이제. 천사점토를, 천사점토 저 벌써 반을 다 썼거든요. 거의 반을 써가지고 거의 반을 다 썼어요. 산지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좀 됐나? 자, 네, 이거를 여기 크기에 맞춰줄 건데 일단 대충 맞추고, 너무 많다. 이거 너무 많네요. 너무 많으니까 조금 떼어가지고 다시 넣어놓고, 네, 제가 원래 친구 집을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조금 늦고 엄마가 허락을 안 해줘서 엄마가 집에 없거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염색을 해줄 건데 레드가 필요해요. 빨강 색깔. 빨강색. 빨강색도 거의 홀쭉해지고 있어요. 다른 것보다. 다른 거는 이만한데 레드는 이 정도. 좀 빨강색을 많이 써, 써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했다가 분홍색이 나오게끔 해야 돼요. 너무 빨강색이 나오면 안 되고 분홍색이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섞어줄 거예요. 이 판에 묻었다. 오, 점점 분홍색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지금 화면에서는 어, 완전 연하게 나올 텐데 여기 실제로 보면은 조금 분홍색이 됐는데 화면에서 분홍색이 나와야 하니까 지금 화면에서 그냥 하얀색처럼 보이시죠? 네, 그럼 더 섞어줘야죠. 음, 초점이 이제 좀 좋아졌네. 제 초점 이게 갤럭시 에스 투거든요, 제 휴대폰이. 근데 초점을 어떻게 맞추는지 저희 엄마 거는 동영상 켜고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은 바로 초점이 잘 맞춰지는데 제 거는 안 되거든요. 안 돼요. <laughs> 갤럭시 투, 에스 투 혹시 초점 맞추는 법 아시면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또 화면에서 아이고 참 기질이 안 바뀌네. 이렇게 많이 많이 좀 해주고 해야 할 것 같네요. P, P, O, P, O, P, U, P. <laughs> 들고 섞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들고 섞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이렇게 동글동글 하고 이렇게 여기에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평평하게. 근데 제가 아까 멈춤한 거는 이게 색이 어, 섞을 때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한 거고요. 이제 제가 이거 찍어놓고 안 올렸나봐요. 제 업로드한 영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아, 이쑤시개도 개인 준비물이에요. 이거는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고 하는 건데 이렇게 다듬어줘야 되겠다. 근데 이걸로 이제 이게 딸기 시럽이 돼요. 또 부족하면 더 하면 돼요. 이거를 전체 다 펴줄 거예요. 이건 조금 모자란 것 같네요. 이렇게 윗면을 전체 다 해줄 거예요. 아, 네, 저 너무 조용하죠. 네, 이렇게, 이렇게 좀 묻었네요. 좀 이따 씻고 하면 되니까. 네, 이렇게 했잖아요. 놀 데가 없. <laughs> 또 언젠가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했잖아요. 이 편에서 보겠습니다.